화왕산 억새 산행을 왔습니다. 지금 어, 자하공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예, 현 위치에서 어, 일 등산로, 이 등산로, 삼 등산로 있는데 어, 삼 등산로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등산로에 올라가면은 여기는 그 소나무 군락지가 좀 많다고 그래 하네요. 그래서 화왕산 정상 갔다가 요 군락지 한번 돌아보고, 그래서 요 일, 일 등산로로 하산을 하게 되면은 여기는 상당히 암릉지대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암릉지대를 어, 잘 어, 구경을 하고 하산을 하겠습니다. 매표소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올라왔습니다. 지금 삼 등산로로 올라가고 있는데 정상까지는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 지금 여기가 올라가는데 <clears throat> 소나무 군락지가 돼가지고 소나무가 상당히 좀 많습니다. 아, 오랜만에 등산을 하니까 오늘 날씨도 후덥지근하게 땀이 상당히 많이 나네요. 유월달부터 팔월달까지 계곡 트레킹만 쭉 다니다가 이제 지금 여름과 가을 사이에 이제 억새가 이래 피기 시작하니까 단풍이 들기 전까지 억새 산행을 조금 다녀보려고 이제 오늘 화왕산에 왔습니다. 청억새가 이제 꽃을 조금 피우려고 몽아리를 내밀고 있니. 억새들에는 업무가 쫙 깔려가 있고 비는 조금씩 내리고.
어.
운무가 골짜기를 따라 산능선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멋있네요. 화왕산 정상에 올라섰습니다. 정상에 올라오니까 지금 비가 간간히 내리고 있습니다. 정상에 칠백오십육 미터, 어, 뭐 그리 높지는 않고, 예. 아주 오랜만에 또 화왕산 정상을 밟아봅니다. 지금 억새가 조금씩 필라고 이제 꽃을 조금 맺, 맺고 있네요. 억새 군락지를 한번 돌아보고, 그래가지고 일 코스 등산로로 내려가면서 암릉 구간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구름이 계속 흐르고 있어 가지고 조망이 조금 가려지는데, 비가 좀 그치고 나면은 억새평원에 <clears throat> 꽃을 멋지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화왕산 억새평원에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운무도 많이 깔려가 있고요. 비가 오니까 등산객들은 다 내려가고 나무꾼은 혼자, 저 혼자뿐입니다. <laughs> 운무 때문에 조망이 조금 안 좋아도 그래도 비, 억새, 운무가 조화를 잘 이루고 있습니다. 아주 청억새 아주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여러분.
지금 억새 평원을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시야가 오십 미터도 잘 안 보입니다. 억새 평원을 돌고 있는데 지금 비도 내리고 구름이 너무 깔려 가지고 한치 앞을 지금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문 관측소로 해가지고 돌려고 지금 가고 있는데 가시가리 너무 없어가지고 지금 동문 배바위 쪽으로 일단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가 지금 어딘 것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시간이 지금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그래서 어, 나무 밑에 가가지고 비를 좀 피해가면서 마님이 해준 참치 김치 볶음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비가 조금 그치는데, 비가 좀 그치면은 운무가 좀 개일 건데 지금 뭐 너무 안개가 자욱해 가지고 억새가 뭐 지금 아무것도 지금 잘 안 보입니다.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동문으로 <laughs> 동문이 어디쯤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바람도 간간히 불고, 어, 바람이 부니까 아, 지금 오버트로저를 입었는데 안에는 지금 몸에는 좀 땀이 조금 나고 있습니다. 바람이 부니까 시원하네요. 지금 뭐 내일 모레 해가지고 태풍이 또 오고 있다는데 올 여름은 장마도 길어가지고 비가 참 많이 왔고 태풍도 또 어제 아래 태풍 또 지나갔는데 또 태풍이 오고, 올 여름에는 비와 태풍과 모든 게 참 많은 그런 여름입니다. 덕분에 비가 많이 와 계곡 트레킹은 참 시원하게 멋지게 했습니다. <laughs> 동문으로 내려오니까 지금 안개가 조금 그치면서 비도 조금 덜 내리고, 예. 조망이 조금 열리고 있네.
여기가 지금 동문입니다. 동문. 저 앞에 보이는 저기가 서문이고요. 지금 안개가 또 살 걷히고 있네요. 살 걷히다가 또 뭐 안개가 밀려오고 비가 간간히 내리니까 안개가 걷혔다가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억새가 조금 더 피면은 은빛 물결이 참 너무 예쁘겠죠. 아직은 적억새가 돼가지고 조금 덜 예쁜데, 아, 그래도 뭐 오늘 비도 오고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전에는 이제 비가 오면은 우리가 이제 산행을 안 했습니다. 근데 이제 세월이 가니까 비가 와도 이 우중 산행을 한 번씩 해보니까, 아, 나름대로 또 그게 아름다운 또 이 풍경을 담을 수 있어 가지고, 그 요즘에는 비가 오는 것도 산행을 이렇게 하면서 가끔씩 해보면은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뭐 구월 오일 토요일이라 그런지 비도 와서 그런지 뭐 등산객도 별로 없고 조용하니 너무 좋습니다. 보통 이제 여름과 이 가을 사이에 보면은 지금 날씨도 어중간하게 덥고, 근데 밤에는 조금 이제 시원하게 아침적으로 좀 나은데, 요 사이가 보면은 이제 저는 이 억새가 보면은 갈대가 되기 전에 요때가 팍팍하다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와보니까 지금 조금 피기 전에 요때도 보면은 생명체가 또 살아있는 거 멜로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이걸 어느 분이 청억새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이래 와서 청억새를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한번 보세요. 저 위로. 아, 너무 좋습니다. 음, 지금 억새가 비를 맞아가지고 촉촉하게 그렇습니다. 억새 풀도 촉촉하게 젖어가지고 너무 싱그러워 보입니다. 가을은 억새의 계절, 남자의 계절이랍니다. 빗줄기가 조금씩 굵어지고 있습니다. 구름은 다 그쳤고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 연못 보이죠? 저기가 화산이 폭발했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저기가 지금 연못이 그 만들어져 있고요. 그래서 화산이 폭발해 가지고 여기가 지금 이렇게 억새 군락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년에 한 번씩 어, 정월 대보름날 여기 이제 억새 태우는 축제를 합니다. 그리고 몇 년 전에 억새를 태우다가 어, 인명사고가 나가지고 지금은 억새 태우는 축제가 없어졌습니다. 이 화왕산 억새가 어, 억새 평원에 보면 나무가 별로 없습니다. 그 이유가 보면은 삼 년에 한 번씩 억새를 태우니까 나무가 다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억새도 타고 나무도 다 타는데 나무는 죽고 억새는 뿌리에서 또 새로운 싹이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지금 청억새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구월 말이나 시월 초에 되면은 억새가 이제 이 갈대로 돼 가지고 이게 지금 가을에 오면 바람이 싹 불면은 이게 은빛 물결을 막 춤을 춥니다. 그때 보면은 진짜 바람을 타고 춤추는 이 은빛 물결을 보면은 거의 환상적입니다.
아, 너무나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혼자 보기 너무 아깝다. <laughs> 아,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체감온도도 좀 떨어지고 구름이 지금 암릉을 타고 아, 화왕산 정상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촉촉하게 젖어가 있습니다. 야호! 야호!
지금 억새평원에 비 오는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지금 바람이 부니까 갈대도 바람결에 휘날리고 환상적입니다. 아, 안개가 또 쫙 밀려오네요. 바로 밑에 요 한 이백 미터 밑에 요 헬기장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한 사, 오 년 전에 여기에 백패킹을 한번 왔습니다. 그래서 헬기장 저기서 일 박을 하고, 아침에 일어나 그날도 비가 와가지고 <laughs> 원래는 관룡사로 내려갈라 했는데 정상만 갔다가 그렇게 하산한 기억이 나네요. 그때는 요 일 등산로 요리 올라왔습니다. 아, 그때 뭐 텐트 지고 침낭 먹거리 하고, 아, 칠십오 리터 배낭을 메고 오는데 상당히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도 원래 지금 사, 삼 등산로로 올라와 가지고 일 등산로로 내려갈라 했는데 일 등산로가 보이고 남는 구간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저 비가 와가지고 바위가 미끄러울 것 같아서 오늘 신발도, 어, 니자를 안 신고 오고 비브램을 신고 왔어요. 비브램. 비브램 신고 왔는데 비브램이 보기보다 좀 투박하고 바위에 조금 약한 부분이 있어서 아, 일 등산로로 안 내려가고 중간에 있는 이 등산로로 하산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왕산 정상에서, 어, 인증사진 찍고, 어, 평원을, 억새 평원을 지금 한 바퀴 뚝 둘러보니까 시간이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뭐 빨리빨리 그런 게 아니고 영상도 담아가면서 사진도 찍어가면서 이렇게 하니까 시간이 제법 많이 걸리네요. 지금 비가 계속 내리니까 아, 몸이 조금 더 추워지고 있습니다. 바람막이 자켓 안에 지금 물이 조금 더, 어? 배에 들어가서 조금 더 추워지고 있습니다. 요 억새 평원을 벗어나면은 제이 코스로 하산을 하면은 바람이 좀 많이 줄어들겠죠. 아, 지금은 옷이 전부 다 지금 반바지도 비에 좀 젖고 속옷도 지금 좀 젖어가 있습니다.
억새평원 다 둘러보고 오늘 나름대로 솔로로 와가지고 아, 멋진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비 오는 날 기분 너무 좋습니다. 일주일 동안 회사에서 열심히 일한 에너지를 오늘 가슴에 너무 갈대, 갈대의 순정을 오늘 가슴에 담고 갑니다. 갈대의 순정을. 아, 화왕산 억새평원 오늘 비 오는 날 너무 좋은 시간이었다. 내년에 또 올게요. 바이바이. 비에 맞은 생지가 돼가지고 <laughs> 배가 고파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어 점심을 지금 먹고 내려가겠습니다. 갈대고개 밑에서 지금 점심을 먹고, 비는 계속 내리고 소나무 밑에서 비를 좀 피해가지고 점심을 빨리 먹고 하산을 하겠습니다. 일단 배가 너무 고픕니다. 비가 오니까 몸이 젖어가지고 지금 몸이 좀 춥습니다. 아, 시원한 얼음물가 왔는데 <laughs> 얼음물이 아니고 좀 따뜻한 커피가 생각납니다. 하산하고 집에 가면은 오늘 아들하고 구월 이일이 아들 생일인데 아빠 엄마가 깜빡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들 며느리 데리고 창원에서 제일 잘하는 장어집에 장어 먹으러 갈 겁니다. 오늘 장어가 기대가 됩니다. 아들 생일 덕분에 너무 맛있는 장어도 한번 얻어먹게 생겼네. <laughs> 넝쿨나무가 나무를 따라 잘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또 한 육, 칠 미터는 타고 올라갔네. 저 위에까지. 하늘에 비는 내리고 있습니다. 계속. 이 코스 하산길에 보면은 그 지금 약수터 가는 길입니다. 약수터 하산길에 테크 계단을 잘 만들어 놨네요. 그러니까 올라오면서도 아까 약수터가 있더라고. 그래서 마침 요리 내려오니까 약수터가 있어가지고 요 테크 길 따라 한번 약수터로 가보도록 했습니다. 나름대로 운치가 있습니다. <laughs> 약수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 약수터가 창녕 자하곡 약수터랍니다. 아, 물이 상당히 잘 나오네요. 물 한 모금 먹고 가겠습니다. 오늘 화왕산 억새평원에서 내려오는 억새 약물이네요. 와, 다 먹으니까 씹다 씹어. <laughs> 오늘 몸보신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잔 하세요. 물소리 들으니까 여름 내에 태엽 트레킹을 하고 다녔는데 이제 가을 억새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비가 와도 꾸준히 억새 산행을 멋지게 하고 지금 하산을 하는 중입니다. 비가 오늘 하루 들어오고 내일 모레도 태풍이 온다니까 모두 태풍 피해 없도록 조심하시고 오늘도 화왕산에서 비 맞은 억새와 에너지를 힘껏 담아갑니다. 여러분, 다음 산행도 이제 억새 산행 갑니다. 안녕. 안녕. 예.